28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을 나타낸 것이다. 우리 책에서 각 지구 시스템을 이루고 있는 각 권역들이죠. 기권, 지권, 수권, 생물권, 외권들 각각들이 상호작용하는 예를 우리 책에서 들었을 때는 대부분 일방적인 것만 나왔죠. 예를 들어 버섯바위, 사막의 버섯바위, 사막에 가보면 이런 모양의 버섯바위가 생성된 걸 볼 수 있어요. 자, 버섯바위가 어떻게 생성됐다 했지? 자, 사막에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 때 모래도 같이 이렇게 딸려서 날아올 거야. 이 모래들이 이 버섯바위의 밑쪽에 부딪히면서 이렇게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깎여서 생성된 게 이 버섯바위죠. 오케이. 이런 예는 기권이 지권에 영향을 준 것이다. 이렇게 일방적인 화살표를 우리가 나타내 보았어요. 또는 다른 예시 같은 경우 화산 폭발을 통해서 화산재가 공기 중으로 유입되었다. 이런 예시. 화산이 이렇게 생겼죠. 화산 폭발을 통해서 나오는 화산재 같은 것들이 공기 중에 이렇게 날려간다. 이거는 지권이 기권에 영향을 준 것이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우리가 나타내는 것만 해왔던 것 같은데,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A 그리고 B, C, D, E가 다 양방향으로, 쌍방향으로 지금 돼 있어요. 오케이, 이런 경우에 지권이 기권에 영향을 주고 동시에 기권이 지권에도 영향을 주는 이런 자연 현상 같은 것들이 그 예시, 상호작용 예시가 나타난다고 볼 수 있어요. 무조건 이렇게 권역들이 일방향적으로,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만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에요. 주고 받는 것이에요. 오케이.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 문제를 통해서. 자, A 봅시다. 풍화작용 돼 있어요. 풍화작용. 오케이. 풍화작용은 우리가 단순하게 생겼을 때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암석이 깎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생각해 봅시다. 암석이 깎이면 그 암석들은 어디로 가요? 오케이. 아주 작은 먼지로 그 부서진 암석 같은 것들은 저기 공기 쪽으로 날아가겠지. 그렇다면 기권이 암석을 깎았지만 깎인 암석들은 다시 기권으로 간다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풍화작용은 기권이 지권에게 영향을 미치는 게 맞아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바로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풍화작용이라는 것은 바람 풍자에 될 화자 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바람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은 아니에요. 바람, 그러니까 공기의 흐름이지. 그리고 생물, 그리고 물, 이러한 것들이 여러 요인들이 지권을 이루는 암석의 뭐라고 표현하지? 파괴? 또는 뭐 분쇄 등 이런 것들, 파괴, 분쇄 등을 촉진하거나 발생시키는 그런 것이 그냥 풍화작용이라고 묶어 말하는 거예요. 꼭 바람만 있는 거 아니에요. 생물 그리고 물도 가능해요. 오케이. 여튼 여기 바람이 들어있으니까 A에 해당하는 예시로 풍화작용은 옳다. B 같은 경우 기권이 생물권에 영향을 주는 것이 B, 태풍의 발생이다. 오케이. 만약에 태풍이 불어서 태풍 때문에 뭐 인명피해가 났다. 또는 자연의 식생의 변화가 생겼다. 이렇다면 당연히 태풍은 저기 수증기 덩어리죠. 기권이 생물권에 영향을 준 것이지만은, 자, 이것이 아니라 태풍이 발생했다는 것은 바다에서 열을 받은 수증기들이 위로 올라가서 수증기 이 뭉치를 이루고 이것들이 소용돌이 바람에 휘말리면서 생긴 게 태풍인데 수권이 기권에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B는 틀렸어요. 오히려 C에 들어가야 맞는 선지가 되겠어요. 답은 일단 2번인데, 아, 지금 문제를 또 잘못 읽었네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이렇게 실수할 수 있다고, 실수할 수 있음을 내가 보여준 거예요. <laughs> 오케이. 자, 해당한 예로 옳은 것은 이네. 자, 1번이 답이겠어요. 오케이, 미안해요. 태풍의 발생. 자, 깨끗하게. 태풍의 발생은 B가 아니라 C가 되겠어요. 오케이. 제대로 고친다면 C. 자, C를 봅시다. 그러면 생물의 호흡이라 되어 있어. 생물의 호흡. 생물이 호흡을 하면, 자, 이렇게 체크 표시를 할게요. 이것은 기권 생물권이다. 오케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호흡. 생물이 호흡을 한다는 것은 산소를 들이쉬고, 사람 예를 드십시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내뱉는 걸 말하죠. 산소를 들이쉴 때 기권에서 생물권으로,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내뱉을 때는 생물권에서 기권으로 이동하는 거지. 맞죠? 그래서 생물의 호흡은 기권과 생물권 사이에 주고받는 상호작용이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B가 되겠지.
그 다음에 해류의 발생. 해류의 경우에 표층 해류라는 것이 있어요. 표층 해류. 표층 해류는 바닷물 표면에서 흐르는 해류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고, 이 해류들은 바닷물 위에 부는 이런 바람에 의해서 생성이 되게 돼요. 삼 아니야, 바람이야. <coughs> 바람에 의해서 생성되기 때문에 기권 그리고 수권 간의 상호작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C, 답은 C가 되겠죠. 오케이. 자, 마지막 황사의 발생. 황사의 발생은 말 그대로 넓은 사막에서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 여러가지 모래를 포함한 물질들이 날아오는 것을 말하죠. 오케이. 모래 등이 바람을 타고 날아오는 것을 말해요. 그렇다면 기권과 지권 사이의 상호작용을 의미하겠지. 그래서 이렇게 답은 1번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양방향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것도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길 바래요.